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찬송을 함께 부르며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저는 소망이 있습니다. 지난 육십 년 동안 세계로교회가 수많은 일들을 했지만 이 교회는 사람이 언제나 중심이었습니다. 이유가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목사 때문에 하기 싫고, 장로 때문에 하기 싫고, 저 권사 때문에 하기 싫고, 저 집사 때문에 하기 싫고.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의 평가와 그리고 반드시 그 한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를 것입니다. 중요한 건 그 사람을 방패 삼아 여러분이 복받는 일들로부터 멀어지지 마십시오. 왜 사람 보고 하십니까? 왜 목사 보고 하십니까? 그러지 마세요. 하기 싫으니까 목사 핑계 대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사랑하면 주님 보고 하는 거죠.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다음 세대를 향한 걸음도 목사 보고 하십니까? 우리 선배들은 우리를 위해서 희생했잖아요. 근데 왜 여러분 안 하십니까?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는 왜요? 맨날 빚만 넘기시겠습니까? 그 빚 갚는다고 그 다음 세대 또 허덕입니다. 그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시간 나의 생명 드립니다. 주 영광 위해 사용하십시오. 내가 뭘 했니 안 했니 이제 그만 얘기들 하시고, 내가 정말 주의 영광을 위해 사용했냐, 결과죠, 결과. 세계로교회 지금 결과. 내가 이걸 한들 만들 지금 결과로 얘기해야죠. 우리가 그런 우울을 답습하지 않으려면 지금 내가 무엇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을 것인가. 우리 한번 기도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저와 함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어제 일과
어제 일과 내일 일도 꿈과 희망 모두 드립니다. 모든 소망 모든 계획 내 손과 마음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오늘 들은 말씀과 고백한 찬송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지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예수를 제대로 믿은 사람 가운데 착하게 살지 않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저는 세계로교회 모든 무별들이 정말 선하고 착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 착함과 선함이 아니라 그 착함과 선함을 통하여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는지 아니면 나에게 주목했는지를 물으시는 거예요. 교회 안에 수많은 선한 일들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데 그것 때문에 선한 영향력이 미쳐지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던가요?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요즘 제가 주주 만나면서 최근 몇 년 동안에 세계로 교회가 여기 있었다는 걸 알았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주민들을 많이 만납니다. 육십칠 년 됐는데 요 몇 년 사이에 세계로 교회가 여기 있는 걸 알았대요. 도대체 우리 뭐 한 것일까요? 많은 선한 일을 했을 텐데. 그렇죠. 구제한다고 좀 창피한 얘기입니다만 일 년에 한두 번 오만 원씩 구제헌금 했습니다. 구제에 나눠줬습니다. 그게 다예요, 우리가 한 거. 그것도 교회 안에 어려운 분들. 당연히 그것도 해야죠. 그러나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것. 어렵고 힘들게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어렵고 힘들기에 우리는 더 한마음 되어 똘똘 뭉쳐 이 지역을 살려야 된다. 우리 그 일 정말 하고 있습니까? 정말 주님, 내 안에 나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지는 이 진짜 믿음이 있는지, 주여 나에게 이 믿음을 허락해달라고, 진짜 행함이 있는 믿음을 내게 좀 허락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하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삼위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나의 중심과 나의 상황과 나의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나의 믿음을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삶을 온전히 돌아보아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그리고 찬양의 고백을 통해 그리고 그 선교사님의 삶을 통해 내가 어떠한 자리에서 어떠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믿음을 지녀야 되는지를 알게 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이제는 그저 착한 행동만을 하는 염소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착한 행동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오직 그 주님의 은혜에 합당한 반응으로 주님만을 높이는 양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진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가진 그 모든 것들을 나누며 하나님 나의 상황과 환경과 형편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은혜에 합당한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내가 행하고 있는 일들로 통해 무엇이 남겨지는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저 내 자신의 이름과 나의 안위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행하는 그 모든 일들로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온전히 그 주님의 영광 가운데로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다시 한번 나의 중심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에 합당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저 나의 행위에 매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나의 섬김과 나의 봉사를 통한 영향력이 어디에 있는가를 확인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방향을 제시하며 그렇게 등대의 빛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로만 지식으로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나의 마음의 모든 것들을 표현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돌봄과 나눔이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시간과 물질을 내어놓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나눔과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하나님께서 온전히 기뻐 받으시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변명과 핑계로 합리화하지 아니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더 이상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더욱 나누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나눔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믿음의 발걸음을 떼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꿈과 나의 소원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는 주님의 온전한 제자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집사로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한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믿음을 가졌는데 죽은 믿음을 갖고 있다, 주님이 마지막 날 평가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서서병 선교사는 이야기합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여전히 누룽지 얹는 거죠. 그래야 성공한 믿음 같고, 그래야 복받은 것 같고. 하나님이 우리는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부모에게 버림받아도 버림받은 사람을 찾아가는 서성병 선교사의 그 믿음이 뭐예요? 예수를 만나 예수의 사랑으로, 예수의 사랑 먹었으니까 예수 사랑 내놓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여전히 예수 사랑 먹었다고 하면서도 내 쓴뿌리, 내 상처, 내 분노, 내 화남, 교회 리더십이 바뀌고 교회가 새로워져도 예전에 교회에서 받았던 상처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예수를 믿는다는데 왜 그게 서서병 선교처럼 안 될까요? 부모에게 버림받아도 버림받는 자들을 찾아가고 상처받는 자는 찾아가서 예수의 사랑을 내어놓는데 왜 우리는 안 될까요? 그게. 오늘 이 시간 정말 주님, 내가 행함 있는 믿음 갖게 해주십시오. 예수 말씀 지키는 게 행함이다. 아니, 구체적으로 야고보서가 얘기하고 마태복음이 얘기하고 있는 그 행함 있는 믿음이에요.
염소 자리에서 아우성대지 마십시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믿음은 예의라고. 그걸 지향해요. 그걸 목표합니다. 오늘 내가 진짜 믿음을 갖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갈 수 있도록, 그런 집사 되게, 그런 권사 되게 해달라, 그런 장로 되게 해달라, 그런 목사 되게 해달라. 사람 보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우리 뜨겁게 한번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가지고 축복 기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사명자로 불러주시고 이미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로 불러주셨는데 하나님 정말 행함이 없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짜 믿음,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라 말씀하셨던 그 선교사님의 길이 제자의 길이고 그 제자의 길이 집사의 길이고 나의 길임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합당한 반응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흘려보내는 반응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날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생명을 드러내고 날마다 그 승리의 빛을 드러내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비록 초라한 것 같을지라도 내가 가진 것 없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 내가 더욱 섬기며 더욱 베풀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행함이 있는 믿음이 온전히 주님이 원하시는 긍휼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행함이 있는 믿음을 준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온전히 사용하여 날마다 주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기중심주의와 이기주의와 끼리끼리의 문화를 버리게 하여 주시고 내 자신이 높아지고 내가 대접받는 것에만 집착하는 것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을 살리고 녹이는 소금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다시 한번 나의 마음과 나의 사역이 어디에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서서히 펼치며 평온하게 사역하였던 선교사님의 사역처럼 하나님 은은하게 비추고 사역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뽐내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을 사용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날마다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꿈꾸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나의 믿음의 고백을 받으실 하나님을 기대하오니 하나님 계속해서 나의 고백을 받아주시고 나의 인생을 주장하여 주셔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게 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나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주님의 기뻐하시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이 맡겨주신 직분을 합당하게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주님과 동행하고 동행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시고 교회 삼으시며 집사로 세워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 너희의 착한 행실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지켜가고 있는지 스스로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추어 봅니다. 행함 없는 믿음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 문구만 기억하고 누군가를 정죄할 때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 아니냐. 근데 그 행함이 내게 있었습니까? 양들은 자기가 뭘 했는지를 모르고 칭찬받고 축복받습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내가 한 일을 잘합니다. 그걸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걸 이루었고 이걸 막았고. 주님은 그런데 모른다 하십니다. 우리 세계로교회 모든 집사, 권사, 장로, 목사가 하나님 앞에 행함 있는 믿음으로 무장되게 하시고, 내가 빛나고 내가 화려한 것이 아니라 평생 소원 황금 누룽지가 아니고 성공이 아니라 섬김인 것을 기억하고, 이 세상에 잘 녹아지는 소금 집사, 흔들리지 않는 등대의 빛을 비추고 희망광장에 저 은은한 교회 지주 간판과의 빛과 같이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그저 이 지역을 묵묵히 섬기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세계로교회 모든 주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직분자들이 바뀌지 않으면 교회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직분론을 다시 한번 제대로 인지하고 배우게 하여 주시고, 내가 진짜 목사인가, 내가 진짜 장로인가, 내가 진짜 권사인가, 내가 정말 집사인가 스스로 한번 물어보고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끼리라는 말은 좀 없어지게 하시고, 이웃을 위하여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도 하나님이 세운 탑 리더 중심으로 책망할 것 없이 한 방향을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푸시사 세계로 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완숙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다음 세대를 살리고 지역을 살리고 세계 선교를 마무리할 수 있는 복된 교회로 이 교회를 삼아 주옵소서.